아파트 급매 매물을 매의 눈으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매의 눈입니다. 지역별 아파트 매물 중 전고점 대비 가격이 저렴한 급매 가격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시의 매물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수시로 급매 아파트 소식을 듣고 싶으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24위 경기도 화성시 병점동에 있는 신미주 25평 남동향 매물입니다. 신미주는 1999년 12월 준공되었으며 470세대, 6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20층 건물의 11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2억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4억 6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7.0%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7,830만 원입니다. 23위 경기도 화성시 진안동에 있는 진안골 마을주공 10단지 23평 남동향 매물입니다. 진안골 마을주공 10단지는 2004년 5월 준공되었으며 742세대, 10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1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2억 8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4억 4,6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7.2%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5,600만 원입니다. 22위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있는 한울마을 신창비바패밀리 1단지 40평 남향 매물입니다. 한울마을 신창비바패밀리 1단지는 2008년 6월 준공되었으며 766세대, 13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3층 건물의 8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3억 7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5억 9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7.3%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1억 4,800만 원입니다. 21위 경기도 화성시 진안동에 있는 월드메르디앙 1단지 33평 남동향 매물입니다. 월드메르디앙 1단지는 2005년 11월 준공되었으며 436세대, 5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3층 건물의 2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3억 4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5억 4,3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7.4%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7,820만 원입니다. 22 경기도 화성시 안영동에 있는 아름마을 신한미지엔 34평 남서향 매물입니다. 아름마을 신한미지엔은 2006년 9월 준공되었으며 708세대, 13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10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2억 7,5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4억 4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7.5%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8,250만 원입니다. 19위 경기도 화성시 안영동에 있는 병점 역성호 플레르빌 34평 남향 매물입니다. 병점 역성호 플레르빌은 2002년 2월 준공되었으며 618세대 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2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2억 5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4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37.5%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8천만 원입니다. 18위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있는 봉담그대가 3단지 35평 남동향 매물입니다. 봉담그대가 3단지는 2008년 11월 준공되었으며 1036세대 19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21층 건물의 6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3억 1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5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38.0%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8,370만 원입니다. 17위 경기도 화성시 병점동에 있는 병점 임광그대가 32평 남동향 매물입니다. 병점 임광그대가는 2007년 5월 준공되었으며 316세대 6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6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3억 3,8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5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8.5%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7,436만 원입니다. 16위 경기도 화성시 병점동에 있는 병점역 센트럴허브시티 33평 남서향 매물입니다. 병점역 센트럴허브시티는 2004년 6월 준공되었으며 1499세대 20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4층 건물의 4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3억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6억 3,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8.6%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1억 4,430만 원입니다. 15위 경기도 화성시 반월동에 있는 SK뷰파크 26평 남서향 매물입니다. SK뷰파크는 2015년 2월 준공되었으며 1967세대 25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24층 건물의 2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5억 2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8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8.8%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1억 9,240만 원입니다. 14위 경기도 화성시 병점동에 있는 한신 31평 남동향 매물입니다. 한신은 1999년 5월 준공되었으며 1106세대 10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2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3억 원, 전고점 가격은 4억 9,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9.4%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7,200만 원입니다. 13위 경기도 화성시 병점동에 있는 한신 31평 남동향 매물입니다. 한신은 1999년 5월 준공되었으며 1106세대 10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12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3억 원, 전고점 가격은 4억 9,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39.4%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7,200만 원입니다. 12위 경기도 화성시 반월동에 있는 SK뷰파크 26평 남서향 매물입니다. SK뷰파크는 2015년 2월 준공되었으며 1967세대 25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25층 건물의 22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5억 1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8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40.0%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1억 8,870만 원입니다. 11위 경기도 화성시 병점동에 있는 느치미마을 주공 2단지 20평 남동향 매물입니다. 느치미마을 주공 2단지는 2004년 5월 준공되었으며 649세대 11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2층 건물의 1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2억 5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4억 1,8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40.2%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5,750만 원입니다. 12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있는 신일해피트리 2차 33평 남동향 매물입니다. 신일해피트리 2차는 2005년 10월 준공되었으며 500세대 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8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2억 3,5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3억 9,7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40.8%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5,875만 원입니다. 9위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있는 수정마을 동남메리트 31평 동향 매물입니다.
수정마을 동남메리트는 2002년 7월 준공되었으며 864세대, 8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23층 건물의 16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2억 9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4억 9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40.8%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1억 150만 원입니다. 8위 경기도 화성시 병점동에 있는 병점역한일타운 29평 남동향 매물입니다. 병점역한일타운은 2001년 8월 준공되었으며 572세대, 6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4층 건물의 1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2억 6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4억 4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40.9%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6,500만 원입니다. 7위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있는 동화마을 동일하이빌 44평 남향 매물입니다. 동화마을 동일하이빌은 2008년 3월 준공되었으며 750세대, 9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25층 건물의 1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4억 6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7억 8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41.0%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1억 4,720만 원입니다. 6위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있는 한울마을 신창비바 패밀리 2단지 34평 남향 매물입니다. 한울마을 신창비바 패밀리 2단지는 2008년 6월 준공되었으며 444세대, 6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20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3억 500만 원, 전고점 가격은 5억 2,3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41.7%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1억 675만 원입니다. 5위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있는 양지마을 쌍용예가 43평 남향 매물입니다. 양지마을 쌍용예가는 2007년 11월 준공되었으며 490세대, 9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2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4억 원, 전고점 가격은 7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42.9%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1억 6,800만 원입니다. 4위 경기도 화성시 병점동에 있는 병점역 센트럴허브시티 33평 남동향 매물입니다. 병점역 센트럴허브시티는 2004년 6월 준공되었으며 1499세대, 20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3층 건물의 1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가격은 3억 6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6억 3,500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43.3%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1억 3,320만 원입니다.
3위 경기도 화성시 병점동에 있는 다정마을 병점 역신한 SBL 1단지 32평 남서향 매물입니다. 다정마을 병점 역신한 SBL 1단지는 2005년 10월 준공되었으며 469세대 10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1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3억 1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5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43.6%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7,750만 원입니다. 2위 경기도 화성시 병점동에 있는 다정마을 병점 역신한 SBL 1단지 32평 남서향 매물입니다. 다정마을 병점 역신한 SBL 1단지는 2005년 10월 준공되었으며 469세대 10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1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3억 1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5억 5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43.6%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7,750만 원입니다. 1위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에 있는 양지 마을 쌍용예가 43평 남향 매물입니다. 양지 마을 쌍용예가는 2007년 11월 준공되었으며 490세대 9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입주 가능한 물건으로 15층 건물의 5층에 위치하고 있고 급매 가격은 3억 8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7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45.7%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1억 5,960만 원입니다.